더 이상 구체적으로는 말씀드리기 어렵고, 그냥 공소사실 중 뭐 이제 성범죄, 대부분 성범죄잖아요. 그 원인이 그 협박 등으로 이루어지지 않았다고 저희가 생각되는 부분에 대해서는 부인했고, 그렇게 생각하는 부분들은 전부 다 인정하고 영상물 배포에 관한 부분도 모두 다 인정했습니다. 제작 및 배포도 다 모두 다 인정했습니다. 지금 깊이 반성하고 있고 또 처벌을 달게 받을 각오를 하고 있기 때문에 뭐 재판을 준비기일이라고 해서 재판 받는 것을 기피하거나 그런 태도를 보이지 않는 것 같습니다. 양형 변론을 주안점을 둬서 양형 변론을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분들 궁금한 거 있으시면.
혹시 뭐 아니 뭐 이런 거는 26만 명 우리 아니랄까요?
혹시 아까 협박을 인정하지 않은
네.
조주빈 씨께서 특정하신 사실이 있나요?
저희가 특정한 거는 지금 수사 단계에서는 유료회원 밝혀진 게 그 구체적인 숫자를 말씀드리기는 좀 저도 잘 파악하고 있지 몰라서 파악하고 있지 못해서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저기 오늘 제가 알고 있는 바로는 이제 일반 방에서는 뭐 많아야 1,000명대로 알고 있습니다. 예.
유료 회원이요?
아니 무료 회원이.
무료 회원만 1,000명대.
예, 예.
유료 회원은
뭐 한 수십 명대 아닐까 이렇게 추측하고 있습니다.
조주빈 씨께서 직접 그렇게 말씀을 하신 상황인 건가요?
그렇죠. 예.
수십 명대로.
예.
그때 검찰에서 그때 기소할 때는 유기적 결합체라고 표현을 하던데 박사방 관계를 그거에 대해 조주빈 씨는 뭐 따로 말한 건 없나요?
예. 유기적 <laughs> 제가 뭐 저도 뭔지 잘 모르겠습니다.
아, 그래? 아, 검찰이 보도자료 설명할 때
예, 예, 저도 봤는데 과연 뭐길래 유기적 결합체가 저기 그 회사 다른 직원분들이 유기적으로 결합돼 있어요? 저기 기자님 회사 직원들이랑 <laughs> 어떤 유기적 뭐가 차이가 있나요?
아무 데스크랑 이렇게 협박하니까.
그러면? 예. 그 정도로만 말씀드릴게요. 저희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 부분은. 예.